코스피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뒤 소폭 상승 마감하며 1월 한 달간 약 24%라는 2000년대 이후 최고 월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대장주 SK하이닉스가 강세를 주도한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은 3거래일 연속 조단위 순매수에 나섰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코스닥 시장 성장세를 등에 업고 코스닥 대장주에 등극했습니다. 지주사인 에코프로와의 합산 시가총액은 50조 원에 육박합니다. 전기차 시장 침체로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포스코퓨처엠 등 주요 2차전지 및 소재 기업들의 주가가 하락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0원 이상 급등해 1440원 턱 밑에서 마감했습니다. 차기 미국 연준 의장이 예상보다 덜 완화적이라는 전망에 달러화가 강세, 엔화가 약세로 돌아선 영향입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의 다소 매파적인 발언과 이재명 대통령의 추가 경정 언급이 전해지며 국고채 금리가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3년 만기 국고채 금리는 전거래일보다 3.2bp 오른 연 3.138%의 장을 마쳤습니다. 정부가 서울시 용산국제업무지구, 태릉CC, 경기 과천시 경마장 등 수도권 핵심 요지에 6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자 곳곳에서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충분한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는 국토교통부 입장과 달리 서울시 과천시는 물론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거센 상황입니다.